다음을 구하시오. 4nc의 0 플러스 4nc의 2 플러스 4nc의 4 플러스 점점점 4nc의 4n은 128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이 문제를 보니까 앞에가 4n, 4n, 4n으로 일치하죠. 뒤에는 0, 2, 4 이렇게 나가죠. 뒤에가 0, 2, 4로 나가는 공식이 있죠. 그래서 공식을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. Nc의 0 플러스 nc의 2 플러스 nc의 4 플러스 점점점 이렇게 나가는 공식은 2의 n-1이죠. 즉 앞에가 n이고 뒤에가 0, 2, 4로 나가니까 2의 n-1제곱 되겠습니다. 2의 n-1제곱. 그러면 여기서 이 공식을 기억하고 그 다음 문제를 풀어봅시다. 4nc의 0 플러스 4nc의 2 플러스 4nc의 4 플러스 점점점 4nc의 4n은 2의 4n-1이 되겠죠. 0, 2, 4 이렇게 나가니까 n-1제곱인데 n 자리에 4n이 들어가 있죠. 그러니까 2의 4n-1제곱이 되겠죠. 그러면 2의 4n-1제곱은 128이라고 했고 128은 2의 7제곱이 됩니다. 그래서 4n-1이 뭐랑 같죠? 4n-1이 7과 같겠죠? 그래서 4n-1이 7이다. 4n은 8이다. n은 2가 되겠죠.